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북방면 북방리 소재하고 있는 생산관리지역 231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현재는 이제 논농사를 짓고 있는데 논농사를 짓지 않고 이제 밭으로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앞쪽에는 지금 하천부지를 100평 이상을 쓰고 있어가지고 실제는 한 331평 정도 사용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 접하고 있고요. 위쪽에 전기전화 다 들어와 있고요. 그다음에 바로 옆으로는 보시면 이제 맑은 물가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도 좋고 그래가지고 여름철에는 이제 물놀이도 하고 물고기도 잡고 이럴 수 있는 이제 물가가 있어서 좋고요. 보시면 이제 도로보다 아래쪽으로는 한 3m 정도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네 거의 끝자락이고 주변에는 이제 혐오시설 없고요. 앞쪽으로는 이제 강원도 요런 이제 국유림 산들이 있어가지고 좋고요. 도로 여건도 좋아가지고 겨울에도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바로 옆으로도 이제 전원주택이 한 채가 들어와 있고요. 요런 식으로 이제 조용한 산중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집 한 채 짓고서 나머지는 이제 텃밭 아니면 이제 과수라든가 이런 나무 심고서 시골 생활하기 아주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금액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 가지고 주말 주택이라든가 이렇게 주말 농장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고 집 한 채 짓고 아예 정착하실 분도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위 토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아래로 전화주세요.